너무 기쁘고요. 어, 처음 예선전부터 결승까지 진짜 어느 한 팀 쉬운 팀이 없었고요. 최선을 다해서 이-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고 너무 동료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기분 너무 좋습니다.
어, 지금 삼 년 차인데 어, 매년 이제 지방에서 올라오지만 이제 다들 시간 잘 맞춰서 올라온 결과가 좋게 나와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. 그리고 앞으로도 이 즐거운 이 마음으로 기회가 된다면 앞으로도 십 년이든 이십 년이든 쭉 나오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저는 뭐 결과도 저희가 좋았지만 일단은 과정에서부터가 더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저는 그걸로도 충분히 만족하고 있었는데 결과도 또 따라주고 운도 따라주는 것 때문에 좋은 추억이 되었습니다.
우승 소감 좀 부탁드립니다. 예, 뭐 좋은 동생 친구들과 어, 좋은 결과 마지막에 나온 것 같아서 어, 행복하게 마무리할 수 있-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
어, 아무래도 사 강전이 제일 힘들었고요. 어, 근데 그것보다 힘들었던 거는 이제 개개인 몸 상태가 좋아서 뭐 문제는 없었다고 생각을 하고요. 저희 그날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좀 영향력이 많이 미치는 게 아나운, 아마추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사 강전이 힘들었지만 어, 재밌었습니다.
결과 봤을 때는 결론도 맨 운이었는 것 같습니다. 저희가 마지막 그 운, 행운을 잘 잡아서 작년과 같이 결과가 나는 것 같습니다.
지금 뭐 최근에 이제 많이 여러, 여러 매체들 때문에 좀 쓰리 엑스 쓰리나 이렇게 삼 대 삼이 조금 더 이렇게 각광받고 있는 것 같아서 이제 참여하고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이제 많아지면서 앞으로 차차 발전하는 그런 종목이 될 것 같습니다.
플레이! 화이팅!